품질 좋고 예쁘고 가격 좋고. 유행에 민감한 신발들은 가성비가 중요해요. 백 퍼센트 물어봅니다. 너 이거 딱 신고 나가잖아요? 그거 어디 거야? 반가워요 여러분. 요즘 딱 있어야 되는 신발하면 청키 로퍼, 메리제인, 워커, 플랫폼 슈즈들 코디할 때 있으면 너무 좋겠는데 트렌디한 슈즈들은 뭐 예쁜 거를 일일이 찾기도 쉽지 않더라고요. 오늘은 트렌디한데 또 잘 만들고 또 가격도 좋은 신발들로 요즘 양말의 궁합에 여러분들 예민하시잖아요. 오늘 그것까지 제가 쫙 준비했습니다. 이거 완전 일 순위! 제 마음속에서는 무조건 하나 있어도 좋겠다 하는 신발이에요. 사실 이 플랫폼 슈즈들이 여러분 좋은 브랜드들 신어봐도 무거운 것도 또 꽤 많아요. 근데 이 친구는 무겁지 않다. 그리고 살짝 이렇게 광나는 느낌 있죠? 이런 것도 너무 예쁘고 chunky한 굽에서 주는 요 느낌이 완전 요즘 느낌을 좀 살려줍니다. 옆에서 보면 메리제인 같잖아요. 위에서 보면 요거 T-strap square toe로 되어 있고 밑창이 표면보다 조금 넓게 빠져 있는데 여기서 좀 안정적이기도 하고 요 쉐입이 되게 예쁩니다. 유행에 민감한 신발들은 가성비가 중요해요. 오늘 제가 찰스앤키스 신발 보여드릴 건데 요 세 가지가 다 공통점이에요. 품질 좋고 예쁘고 가격 좋고 꼭 하나만 있어야 된다면 저는 이겁니다. 판타롱 느낌 비슷한 반양말 신었거든요. 양말에서 좀 스키니한 느낌을 주고 신발이 투박한 느낌이랑 이렇게 좀 대비되게 맞춰봤습니다. 찰스앤키스가 제 기준에서는 반 사이즈 정도 약간 큰 느낌이 있어요. 이 신발도 마찬가지. 살짝 여유가 있습니다. 제일 높은 쪽이 칠 센티미터고 앞에 플랫폼이 제가 봤을 때는 한 오 센티미터? 거의 평지에 있는 느낌 들어서 발 괜찮습니다. 오래 걸어도 이런 거 안 불편해요. 지금 뭐 chunky고 플랫폼 이렇게 막, 막 너무 유행해도 나는 좀 어렵더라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러면 이 정도의 굽 충분히 가능하거든요. 페니로퍼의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데 살짝씩 있는 포인트들이 궁합이 최고인 것 같아요. 이 골드 버클이 여기 딱 포인트가 되는데 컬러라든지 크기라든지 딱 절묘하게 바디가 그 차콜 그레이 톤이 글렌 체크로 되어 있거든요. 여기서도 약간 센스 터지지. 그냥 평소 입던 대로 우리 좋아하는 뮤트 톤이나 무채색 계열로 입고 요 정도만 딱 신어줘도 될 것 같아요. 여러분 이 로퍼를 신을 때는 양말에 좀 많이 신경을 써야 되는 품목이거든요. 다리를 딱 꼬은다 이렇게 했을 때 제법 여기가 많이 보이기 때문에 발목을 잘 감싸주는 두께감, 무채색과 네이비 궁합이 되게 좀 세련된 조합? 제가 여름에도 찰스앤키스랑 이렇게 협업을 한 적이 있었는데 저 사실 데일리 신발로 되게 잘 신었었거든요. 그만큼 편하니까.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청키굽 신발들에 비해서 무게가 반 정도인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진짜 가벼운 편.
이 신발은 여러분 뒷부분 오 센티미터, 앞부분 삼 센티미터거든요. 그래서 실제로 체감은 진짜 거의 플랫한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신발 있잖아요. 그 정도도 안 느껴지는 거의 평면 같은 느낌의 착화감이에요. 에스프레소만 마셔야 될 것 같은데? 마음은 따뜻한 여자입니다. 어, 여러분 완전 귀여움 한도 초과. 저 말고 요 신발이 이제 요물 중에 요물이네요. 딱 여러분 이 신발 하면 여러 가지가 좀 생각나지 않아요? 저는 딱 보고 와 청키구, 어, 근데 메리제인, 스니커즈 같기도 하고 트렌드의 중심에 서 있는 신발 같은데, 근데 이게 절묘하게 이렇게 잘 믹스를 해서 신발 굉장히 굉장히 예쁩니다. 이게 뭐야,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? 이거는 여러분 이 컬러도 있고 블랙 컬러도 있거든요. 제가 이렇게 울성으로 느껴지는 두꺼운 양말을 신었는데 이런 양말을 신었음에도 불구하고 찍찍이로 되어 있으니까 좀 양말이 두꺼울 때는 약간 이렇게 하면 되고, 얇은 양말을 신었을 때는 바싹 이렇게, 그리고 신고 벗을 때도 굉장히 편하고 볼드한 느낌을 주는데도 그렇게 또 많이 투박해 보이지도 않고 귀여운 느낌이 있어서 스니커즈 좋아하시는데 근데 또 약간 chunky한 느낌, 메리제인 또 신고 싶고 다 살 수는 없고, 그렇다면 이거 하나로 해결이 될 것 같은 친구예요. 이것도 신었을 때 내가 막 높은 굽을 신었다 이런 느낌 안 들고 바닥에 있는 듯한 느낌으로 신으실 수 있어요. 이게 플랫폼의 장점이라고 해야 되나? 나 어디 가는 줄 알아? 회사. 응, 맞아. <laughs> 맞습니다. <laughs> 저 원래 키 백칠십이, 제 키 지금 백팔십오. So amazing. 외모로서 승부수 던져야 될 때 제대로 한번 힘 실어줄 것 같은 신발이에요. 플랫폼 힐이 해외에서는 굉장히 핫한 슈즈거든요. 국내에서는 좀 많이 보지는 못했어요. 그리고 나와 있는 곳을 못 봤어요. 근데 여기에 있었네요. 근데 이제 이렇게까지 높으면 착화감이 궁금할 것 같아요. 착화감은 지금 제가 한 십오 분, 이십 분 동안 신고 있는데 뒤에가 무려 십삼 센티미터인데도 체감으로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신은 느낌? 삭스 부분이 목이 좀 길면서 완전 다리 밀착이거든요. 그래서 되게 안정감이 있어요. 오히려 앞에는 square toe 모양으로 귀엽고 옆에서 보면 굽 모양도 사다리꼴로 빠져서 예쁘죠. 이거 쉐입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세련됐어요. 여러분 지금 이게 얼마나 핫하냐? 제니 씨가 여러분 콘서트에서 이 블랙의 other 컬러 요거 신으셨대요. 그래서인지 지금 이렇게 굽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이거 지금 리오다의 인기 폭발 중. 내가 키가 좀 작았으면 저는 신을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진짜 이거 신으면 백팔십오라서 저는 못 신겠고 <laughs> 한 백육십오 요 정도부터는 저는 요런 신발 추천해봅니다. 이거 완전히 제대로 승부수 던지지.
너무 귀엽고 이거는 약간 tomboy? 이 신발은 소장 가치가 있어 보여요. 제가 어디에서도 못 본 색맛과 쉐입과 디자인. 페니로퍼에서 변형이 많이 된 스타일이에요. 살짝 위로 이렇게 솟아오른 요 느낌 있잖아요. 요거 너무 귀여워. 이 컬러 맛 있잖아요. 초코 브라운 컬러랑 여기 아이보리 컬러 요 조합이 너무 기가 막힌데 여기는 살짝 광이 있고 여기는 매트한 재질이거든요. 여기 안에서 디자인 대잔치가 일어났어. 유니크하고 예뻐요. 그리고 데일리로 신기 너무 좋은데 이거는 약간 백 퍼센트 물어봅니다. 너 이거 딱 신고 나가잖아요? 그거 어디 거야? 발 편할 수밖에 없는 디자인이잖아요. 여러분 발 볼에서 이미 확보가 좀 되어 있는데 저는 느낌에 정 사이즈보다 살짝 작은 느낌 났어요. 여기서 있는 요 스트랩 있잖아요. 여기서 이렇게 딱 조이는 느낌이 있거든요. 그래서 양말이랑 보통 코디를 할 텐데 양말이랑 신겠다면 이거는 사이즈 up해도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저는 베이지에 브라운으로 체크되어 있는 양말을 신었는데 지금 컬러 요거 브라운 팬츠랑 지금 니트 베스트 베이지 입고 요 색맛 가방까지. 오늘 뭐 한도 초과인데? 귀여움? 음, 맞아. 와, 너무 예뻐요. 롱코트 입고 안에 이렇게 뭐 스커트로 좀 feminine하고 좀 사랑스럽게 입을 때, 이런 연출할 때 신발 고민 많이 되는 순간이잖아요. 요즘 조금 더 예쁘게 입는 법이라고 하면 양말에 메리제인이겠죠. 우리 메리제인 하면 요즘에 이렇게 납작해서 귀엽고 그리고 데일리로 막 신기 좋은데 이런 식으로 내가 옷을 잔뜩 좀 차려입었다, 나 결혼식이라도 가고 싶다, 뭐 그럴 때 있잖아요. 옷차림 되게 신경 쓰는 날 이런 신발 딱 장착하면 찰떡궁합일 것 같아. 얘는 코가 둥글고 메리제인 스트랩이 두 줄로 있으면서 플랫폼으로 되어 있어서 트렌디하면서도 예쁜 느낌 다 갖춘 여성미 뿜뿜입니다. 제가 지금 양말을 어떻게 코디했냐면 베이지 삭스로 종아리 가운데 정도까지 이렇게 쭉 올려봤어요. 신발이든 가방이든 조그만 부자재들 개발 되게 잘하는 것 같고 예쁘게 많이 하는 것 같거든요. 이런 거의 차이에서 조금 섬세함이 있죠. 왜 이런 신발이 신기 번거로우면 진짜 또 안 신게 되거든요. 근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제가 착화감 자체는 삼, 사 센티미터 신발 신었을 때 그 정도 느낌?
요즘 바이커 부츠, 뭐 워커 부츠 이런 거 유행이 이제 막 하고 있는데 컬러 배색이라든지 디자인의 어떤 독창성 못 따라갑니다, 여러분. 디테일 하나하나에 되게 신경 쓴 신발이 한두 개가 아니라 거의 다 그렇거든요. 이거 여러분 이 부분은 네오프렌 소재예요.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에코레드로 되어 있는데 두 개의 살짝 컨트라스트 나는 질감이라든지 컬러감의 차이도 좋고 굽에서는 약간 애쉬한 느낌 들어갔거든요. 밑에 굽에서의 요런 요철감까지. 여기서 여러분 딱 세련미 주는 거 뭔지 아세요? 요거, 요 스트랩. 이 스트랩이 있으니까 여느 부츠랑은 게임이 달라요. 너무너무 예쁩니다. 그리고 이거 신을 때 이거 버클을 열고 벗고 해야 되거든요. 제 발 사이즈로는 이게 그냥은 들어가지 않았어요. 그래서 버클을 열고 빼고 하는 불편함이 있지만 또 예쁘면 또 참아도 주고 해야지. 지금 신발에 시선이 확 꽂혀야 되잖아요. 그래서 바지 그냥 이렇게 밀어놓고 신발에 그냥 모든 관심이 쏠리게 한번 이렇게 신어봤어요. 요즘에는 둥글게 조형미가 잡혀있는 요런 스트랩이 제 마음속으로 자꾸 파고들거든요. 아, 이러고 나가면 뭐 너무 저거 다 어디 거지 싶겠다. 신발이든 가방이든. 그렇지 않아요?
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, like you do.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, always you.
어, 여러분 이 룩은 꾸안꾸이면서 꾸꾸꾸 같은 그런 이중의 느낌? 찰스앤키스의 지금 뭔가 이 구색이 우리가 요즘 신었으면 하는 신발들이 총집합되어 있는 느낌이 있어요. 이거는 스퀘어 쉐입이 예쁘고 에나멜에서 오는 그 광택에서 되게 영하고 그리고 스크래치에도 강하고 굽이 이것도 십이 점 오 센티미터거든요. 그럼 이렇게 높은 굽을 신을 때 불편하면 정말 큰일 나잖아요. 쏠리고. 제가 지금 신고 계속 걸어보고 또 촬영 전에도 계속 신어보고 했는데 불편하지 않고 제 체감으로는 한 육 센티미터 정도 신발 신었다? 그 정도 느낌 납니다. 브러쉬 되어 있는 블랙 코튼 팬츠랑 메탈사가 있는 브라운 socks를 이렇게 같이 매치를 해봤거든요. 뭔가 가을 맛도 나는데 굉장히 모던한 느낌으로 풀어봤습니다. 가방도 꾸안꾸와 꾸꾸꾸가 공존하는 느낌이에요. 이거 딱 어깨 딱 들어가니까 약간 좀 힙쟁이 같은 느낌이 또 이렇게 싹 올라오네요. 어, 여러분 오늘 좀 재밌게 보셨어요? 지금 제가 찾고 있는 신발, 우리 모두가 찾고 있는 신발이 여기 다 나온 것 같아요. 오늘 나는 이런 신발이 지금 가장 마음에 들고 나에게 필요하다 댓글 남겨주시면 세 분 추첨해서 그 룩에 해당되는 가방을 드릴 건데, 먼저 인스타그램에서 찰스앤키스 팔로우 하시고 어, 아이디 같이 남겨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자세한 내용은 더 보기란 확인해주세요. 여러분 전 이제 갑니다. 안녕. <laughs> 뿅.
Lately, everything's trembling. All my shelters are opening.